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김준송입니다. 오늘은 오월 십칠일 토요일 오전입니다. 오늘 새벽인가요? 미 채권 신용등급 강등이 있었습니다. 관련돼서 말씀드리고, 달러원은 천사백 원 근처에서 레인지 트레이딩 하는 것 같습니다. 관련돼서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오늘 아침에 신용등급 강등이 있었는데요. 무디스가 triple A에서 한 등급 강등했고요. 이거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negative outlook을 했었거든요. 보통 negative outlook 하고 나면 십이 개월이나 십팔 개월 있다가 보통 내리거든요. 그래서 한 일 년 반 전에 시작했던 내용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피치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, 에스앤피 글로벌은 이천십일 년에 이미 강등을 했고요. 이제 세계 신용회사 모두 미채권을 triple A에서 한 등급씩 내렸습니다. 강등의 주요 요인은 재정 적자다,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. 그러면 과연 이 미국 채권 유에스 Treasury 이십구조 달러의 규모거든요. 그리고 모든 아, 금융상품의 기초가 되는 risk free asset의 위상에 있는데 그런 위상이 흔들릴까요? 글쎄요, 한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제 생각에는 미국 채권이 이런 위상에서 흔들리려면 뭐 한두 주에 되는 건 아니고요. 몇 년을 걸쳐서 될 것 같은데 글쎄요, 좀 더 봐야겠지만 저는 그래도 미국 채권에 대해서 좋게 보고 있습니다. 결국은 이자율 자체는 Fed 기준금리 인하가 다시 포커스 될 것 같고요. 지금 현재 market price는 구월 달에 사 점 이오로 한 번 내리는 거를 full pricing 돼 있고요. 십이월에 사 퍼센트로 내리는 거. 그러니까 금년에 두 번 내리는 걸로 pricing 돼 있고요. 이게 얼마 전에만 해도 세 번, 네 번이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게 좀 바뀌고 있는 것 같고, 이십육 년 말에는 삼 점 오 퍼센트보다 약간 위쪽으로 pricing 돼 있습니다. 결국은 이런 분위기에서는 기준금리를 내려주면은 지금 사 점 오에 있으니까 기준금리도 사 점 오 퍼센트, 십 년 채권도 사 점 오 퍼센트인데 기준금리가 내려가면 아무래도 좀 내려가지 않을까. 그런데 기준금리 내려가는 게 점점 연기가 되는 거, 그런 것들이 지금 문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얼마 전에 피피아이 숫자도 좀 낮게 나왔는데 결국 피피아이, 씨피아이 이런 물가가 제일 중요하긴 하지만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이 모두 고려가 되고 있다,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달러원은 천사백 원에서 급락하고 있는데요. 천사백 원 중심의 레인지에서 당분간 갇힐 것 같고요. 제 생각에는 천삼백팔십 원에서 천사백이십 원? 좀 넓게 봐도 천삼백육십오 원에서 천삼백삼십오 원 정도 레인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. 레인지란 뜻은 조금 내려오면 사고 좀 올라가면 팔고 그러면 어떤가 싶은데요. 강세 요인과 약세 요인을 좀 나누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, 원화의 강세 요인은 미국과 갑작스러운 원화 강세 합의를 하지 않을까? 이런 불안감이 있는 거고요.
그리고 미 증시가 회복되면서 글로벌 달러가 약세로 가는 거 아닌가 그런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. 약세 요인은 뭐 뭐니 뭐니 해도 경기가 워낙 나쁘고 또 외화 유출의 가능성, 자본시장의 후진성, 그리고 배당이나 상속에 관련된 세금에 대해서 앞으로 더 나빠질 수도 있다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. 이런 게 약세 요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프 잠깐 보시면은요. 우선 주식부터 좀 보면은 에스앤피가 그야말로 저번 주에 오 퍼센트 정도 올라서 어, 이게 주간 단위거든요. 그러니까 상당히 아, 지금 강하게 반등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그래프는 월요일 거라서 조금 업데이트가 덜 돼 있는데요. 이게 보시면 트럼프가 당선될 때가 십일월 초가 여기였거든요. 오천팔백. 그 이후에 육천 거의 이백까지 갔다가 내려왔다가 여기서 트럼프가 사월 초에 관세에 대해서 난리를 쳤고 그 이후에 빠지고 구십 일 유예하고 다시 여기까지 올라오고 그리고 지금은 오천구백오십팔이니까 한 여기까지 올라온 거거든요. 제 생각에는 글쎄요, 전고점에 그래 멀지 않기 때문에 전고점까지는 가는 거 아닌가. 결국 그러니까 빠졌던 게 지금 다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달러원인데요. 달러원 오월 초부터 쭉 그린 건데요. 조금 희미하게 보이지만 아, 천사백삼십오 원에 있던 게 금요일 날 이렇게 빠지고 우리 휴일 날 많이 빠지고 이렇게 하다가 다시 여기까지 오르고 다시 이렇게 내려온 거거든요. 제가 볼 때는 여기가 지금 딱 천사백 원인데 위로 아래로 짧게 보면 요 정도, 크게 봐도 이 레인지에서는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이런 생각 들고요. 결국에는 미국과의 협상에 관련된 얘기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게 좀 결론이 나야 될 것 같고요. 미국 글로벌 달러의 움직임 이런 것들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. 그 전까지는 좀 레인지 트레이딩을 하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거는 십 년짜리 국채인데요. 이것도 오월부터 시작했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갔고요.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내려왔는데 어제 장 끝나고 나서 사 점 사사 정도 있던 게 한 사 비피, 오 비피 정도 이게 무디스가 발표한 이후에 오른 겁니다. 글쎄 어떻게 보이십니까? 제가 보기에는 사 점 오 이상은 좀 높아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들고 좀 내려갈 걸로 보고 있는데요. 글쎄요, 말씀드린 대로 Fed가 또 관건이 됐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그리고 미국 정부의 재정적자가 이런 식으로 늘어날 것 같다는 지금 예측이 있는 거고요. 결국 이런 현상들이 지금 짓누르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. 저는 뭐 좋습니다. 지금 거의 사십 퍼센트까지 갔고요. 지금 주식에서 한 십이 점 칠, 아, 에프엑스에서 이십사 퍼센트, 본드에서 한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서 지금 사십 퍼센트 가까이 갔고요. 어, 하나씩 보면은 주식 쪽은 지금 제가, 어, 나스닥과 에스앤피 다 가지고 있는데요. 나스닥은 원금으로 한 팔만 오천 불 정도, 어, 에스앤피는 이만 구천 불 정도 갖고 있고요. 어, 제 생각에는 글쎄요, 전고점은 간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. 전고점 가면은 그때 가서 잘 생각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에프엑스 쪽은 달러원만 하고 있는데요. 금년에 달러원 진짜 저 괜찮습니다. 연초에 오십이 원에 사서 칠십삼 원에 팔고, 그 다음에도 괜찮고, 천사백육십 원에 숏을 가서, 어, 천사백이십육 원에 사고, 그리고 천사백이십이 원에 사서 삼십오 원에 아주 폭락하기 직전에 팔고, 또 팔고 사고 사고 팔고 되게 잘하고 있는데, 보시면 아시다시피 요 위에서는 그래도 스물다섯 개, 스무 개, 아, 서른 개, 열다섯 개 하다가 제가 최근에 조금 기다리고 있다가 열 개씩 뒤집어서 결국 포지션은 다섯 개 갖고 한, 아, 셈이 돼서 많이 맞췄지만 뭐 피앤엘은 뭐 한 번 할 때마다 이 정도밖에 안 난다, 이런 결과입니다. 아, 결국은 잘 맞춰도 돈으로 연결하기는 쉽지 않다. 그래도 어쨌든 간에 아, 원달러에서 지금 성적이 제일 좋은 편입니다. 채권은 국내 채권 세 개 가지고 있고요. 그래서 원금으로 보면은 달러 기준으로 한 이십오만 불, 아, 해외 채권 두 개, 그래서 원금으로 보면 이십이만 불 정도 갖고 있고요. 지금 거의 본전 수준에 있고, 지금 주식이 한 십이만 불 정도 롱이고 채권이 한 사십오만 불 롱. 제가 볼 때는 주식과 채권이 조금 반대로 움직일 것 같아서요. 리스크를 좀 줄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, 그리고 채권이 지금 주식보다 네 배 정도 많으니까 그것도 좀 상쇄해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 가지고 있는데, 제일 베스트는 주식도 오르고, 아, 채권도 오르는 건데 글쎄요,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달러원 에프엑스 트레이딩 교육 영상 잠깐 말씀드리면은요, 어, 목요일 날 오월 십오일 날 업로드 했고요. 아, 이론과 그야말로 실전의 가이드고요. 복잡한 수식, 그래프 그런 거 별로 없습니다. 말로만 쭉 설명했고, 그래도 내용은 그렇게 쉽지 않아서, 어, 질문이 많이 있을 걸로 생각되고요. 질문은 제가 아, 그야말로 백 퍼센트 답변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댓글에 동영상이나 게시물, 쇼트에 아무데나 쓰셔도 되고요. 저는 순서대로 보이니까 답변하겠고요. 그리고 이메일로 김준송티비 지메일 닷컴 이쪽으로 보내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최근에 제가 저희 그 유튜브 이름 김준송 티비로 바꿨잖아요. 제일 처음에 삼 년 반 전에 시작할 때 Derivative Dealing Room 이렇게 시작했다가 한 일, 이 년 전에 김준송의 기회투자 이렇게 바꿨다가 다시 이렇게 바꾼 지 한 달쯤 되거든요. 근데 한 달 정도 된 이후에, 어, 구독자가 만 삼천 명 정도였던 게 지금 만 육천 명까지 늘어났고요. 그리고 동영상의 그 조회수가 뭐 사천 명, 오천 명 수준에 있었는데 어, 최근에 이만 명, 만 명 이런 식으로 올라갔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제가 일주일에 한 번 올리는 거 외에도 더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교육 영상도 만들고 여러분 한번 보시면은요, 제가 이쪽에 요렇게 해가지고 아, 제가 데스크도 하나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유튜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. 더욱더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